자, 일억 아스날 갈게요. 일억 아스날. 시청자분이 맡겨주신 거고요. 일억 아스날이면 한 놈당 팔백. 이렇게 해서 짜볼게요. 후보는 일단 생각하지 맙시다. 후보는. 자, 아, 질퍽이니까 오케이. 질퍽. 공육 앙리 필수. 또 원한, 질퍽님, 꼭, 꼭 원하는 선수 있으면 또 얘기해주세요. 그 선수 꼭 넣어주, 넣어드릴게. 제가 볼 때 산체스도 좋죠. 산체스. 일단 시즌부터 넣읍시다. 리그부터. 골키퍼부터 넣을게요. 골키퍼. 아, 고민되네. 체흐도 괜찮을 것 같고, 레만도 괜찮을 것 같고. 체흐 어때요? 체흐. 이렇게 밑에서부터 잡시다. 그쵸? 아, 체흐 근데 팔십이, 안, 위치 선정 이런 게 팔십이 안 되네. 이거 팔십이 안 되네. 삼 카 기준으로. 레만 볼까? 아, 난 레만이 낫다. 딱 봐도 레만이 낫죠? 아, 그렇죠. 공칠 체흐가 없잖아. 아니, 지금 아스날인데 아스날. 아, 아스날이잖아. 자, 일단은 제가 볼 때 레만이 능력치가 상당히 좋네. 자, 레만 저는 추천드리고 싶네요. 레만 여러분 추천, 강추. 능력치 죽이잖아. 만약에 삼 카, 삼 카만 써도 죽이네. 돈 있으면. 음, 레만 일 카 갈게요. 돈도 아낄 겸. 이백삼십. 엄청 싸네. 자, 그 다음에 싸냐 괜찮네. 싸냐 몇 시즌 좋아해? 싸냐? 공팔? 왜 이렇게 일 카가 없냐? 이런 데서 돈 좀 아껴야 좋은데. 그래야 비싸, 비싼 거 가지, 뒤에서. 그쵸. 시즌 공업도 괜찮은데, 마땅치가 않네. 속력이 싸냐가 좀 아쉬운 게, 자, 속, 속도가 좀 아쉽네. 아, 얘 좋다. 아, 얘 좋다. 이거 누구야? 자, 승민님 고마워요. 얘 괜찮네. 공칠이 반가워요. 자, 공구 싸냐 은카 오백.
자, 참여도도 보통 보통 나쁘지 않아. 자, 근데 돈이 많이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수비수 누구 쓰지? 수비수 누가 좋나요? 메르테사커? 메르테사커 삼 카 어때? 자, 사냐 사자고? 그래, 사냐 사자. 사냐 살게요. 그럼 공구 사냐. 자, 사냐 샀어. 그러면 메-, 메르테. 메르테 귀속이? 아, 귀속, 귀속은 좀 그런데. 별로야? 메르테 별로야? 아, 노, 농다, 노다. 아, 요즘은 속도가 옛날만큼 안 중요해서. 그럼 추천 좀 해줘봐. 누가 좋아요? 꼴로뚜레? 꼴로뚜레? 꼴로뚜레도 몸은 좋은데. 잠깐만, 투레 좀 보고. 투레 괜찮네. 아, 얘 좋네. 자, 투레 어때요? 잠깐만. 투레, 투레 좋은데? 자, 이 정도면은 내가 봤을 때 가성비 겁나 뛰어나다. 별로야? 그냥 봤을 때 경험, 그, 이거만 봤을 땐 좋은데? 여러분 지금 신엔진에서 안 써봤잖아. 지금 전부 다 구엔진, 구엔진 기-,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투레 괜찮은데. 빠르고. 코시엘 볼게요, 코시엘. 신엔진에서 해봤어요, 신엔진? 자, 구엔진하고 신엔진하고 다른데. 어, 얘 좋네. 자, 코시엘리 좋네, 코시엘리. 어, 그래? 얘도 지금 민첩 좋고, 속력 좋고, 대인수비 좋고. 자, 얘는 괜찮은 것 같아. 자, 이걸로 갑시다. 십사 더블유. 십사 더블유 삼 카 칠백오십. 코시엘리야? 코시엘리. <clears throat> 이름이, 자, 칠백오십. 투레는 일단, 투레는 넣고 마음에 안 들면 뺄게요. 얘도 보면 속력 좋고, 민첩 좋고, 대인수비 좋고, 이런 애 많지 않아. 초록 이름표가 뭐야? 자, 늦게 오신 분 반갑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릴게요. 아, 캠벨 있구나. 자, 캠벨 있으면 낫겠다, 그것도. 아, 캠벨을 몰랐네. 캠벨을 몰랐어. 내가 미안. 캠벨 좋긴 한데, 좋네. 자, 캠벨 갑시다. 캠벨 일 카가 한 칠백 하나요? 아니, 이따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공육 캠벨. 자, 안전하게.
공육이죠, 공육. 일단은, 일단 기다립시다. 얘는 즐겨찾기 넣어놓고 일단 기다리면 나오면 사지. 사면 되지. 어, 나왔다. 사도 돼? 아, 이거 지금 기다리면 근데 일 칸은 금방 또 물량 나와. 아, 사자. 캠벨, 어, 아, 팔렸어. 괜찮아. 또 금방 나와. 오백오십이구나. 육백이면 사겠다. 이건 이따가 사, 괜찮아. 자, 이쪽은 누구? 클리시. 아, 클리시, 클리시가 있어? 어, 클리시 있네. 어, 클리시 쩌네. 어, 클리시 죽이는데? 스태미나 좋고. 가격이 약간, 자, 돈을, 아- 돈을 아끼면 얘가 공팔이 낫고, 십이 좋아, 십? 십 매물이 없어. 빨갱이 얘기하는 건가? 어, 얘 좋네. 자, 얘 좋네. 대인수비. 아, 고민된다. 얘랑, 얘, 어, 빨갱이가 나은 것 같지, 빨갱이가. 나, 내가 봐도 근데 빨갱이 비싸서. 비슷비슷해. 일단은 빨갱이로 갑시다. 공팔이 삼 카 천백. 여기서 약간 돈이 좀 썼네. 아, 그 정도예요? 자, 나갔다 오세요. 용달님 반갑고. 자, 늦게 오신 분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려요. 추천과 즐겨찾기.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봐도 클리시는 완전 A급이네, A급. 자, 지금 여, 여기까지 봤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씨디엠 누구 쓸까? 아니, 앙리는 시청자가 꼭 사래요. 자, 시청자가 꼭 원하는 선수. 송 있고, 플레민 있고, 능력치가 좀 마음에 안 드네. 송부터 볼까요, 송? 아, 디아비. 아, 송 너무 느리다. 디아비, 디아비 좋지. 어, 디아비 느리네, 근데. 아, 이게 낫다. 자, 이거 갈게요. 이게, 이게 그나마 제일 낫는데? 그래, 십 디아비 오카가 가격도 괜찮고, 제일 낫다. 자, 십 디아비 은카 칠백이십.
자, 여기까지는 지금 괜찮아. 여기까지는 괜찮죠? 좋은 소식은 여기까지 삼천사백밖에 안 썼어. 삼천사백. 자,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 이거는 여기까지는 진짜 훌륭하고. 자, 앙리 있고. 일단 여기부터 짭시다, 여기. 지루가 요즘에 또 상향삘이잖아, 지루. 아, 지루 잠깐 보고. <clears throat> 아, 지루가 근데 참여도가 안 좋네. 아, 은근히 참여도 큰데. 아, 근데 겁나 느리다. 와, 무슨 기어나네. 육십일이야. 자, 일단 지루는 그냥 한번 봤어요. 자, 파보레, 파브레가스부터. 개느리다, 진짜. 쓰기 싫어진다. 파브레가스도 좀 느린데. 파브레 좀 느린데. 다른 애 없어? 샤막. 공격수 막 추천해도 괜찮아. 샤막도 느린데, 칠십삼인데? 참여도도 약간 그렇고. 김패스가 안 좋아. 샤막은 좀 애매하네. 나쁘진 않은데. 외질, 외질, 외질. 외질. 자, 외질 갑시다. 외질은 근데 지금 상향, 그, 라이브 부스트 먹었구만. 외질 좋네. 선수 특징 볼게요. 아, 외질 윙에다 놓으면 좋겠다. 자, 외질 갑시다. 외질 좋아. 외질 가자. 시야 좋고. 십사 더블유 외질 삼 카. 십오가 더 좋아? 십오는 C, 그, 매물이 없어. 매물이 없으니까 십사, 십사, 삼으로 갑시다. 칠백팔십. 자, 늦게 오신 분은 추천과 즐겨찾기 한번 부탁드리고, 일억 아스날 짜고 있어. 일억 아스날. 솔직히 뭐 그렇게 비싼 팀은 아닌데, 공미 쓰자고? 일단 보고, 보고. 왜냐면, 크로스가 좋기 때문에 나는 윙이 쓰는 거 괜찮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외, 외질을 중미 쓰기는 발이 좀 안 좋아. 나는 또, 오이발, 오이발 안 좋아, 안 좋아하는데, 오사는 대줘야지. 씨엠 좀 찾아보자. 나스리는 어떤가, 나스리. 자, 나스리 써보신 분 있어요? 신의, 신엔진에서? 어, 산체스부터 보자, 산체스. 그래, 산체스부터 보자. 어, 산체스 좋아. 야, 산체스 높, 높높이네, 높높.
산체스 좋긴 좋은데도 발이 아쉽네. 산체스를 씨에프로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씨에프. 얘는 내가 봤을 때 은근 씨에프도 괜찮을 것 같은데, 화려한 개인기가 있으면요. 자, 굉장히 윙 쪽에 놔도 좋고, 씨에프도 좋고. 지금 돈이 많이 남아서. 자, 내 생각에는 이게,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이게. 외질을 공유로 갑시다. 그래, 외질 공유로 가고. 어쩔 수 없다. 그래, 산체스 윙 갑이야. 자, 이거 산체스 갈게요. 십사 티, 천백. <clears throat> 아니야, 이게 나은 것 같아. 반페르시 윙, 윙으로 하라고요? 반페르시 윙으로 괜찮아? 자. 아, 얘도 삼 카가 없네. 근데 삼 카 있으면 겁나 비싸겠다. 야, 얘 이거 두 개 다 있구나. 반페르시 유리몸만 아니면 진짜 좋은데? 근데 요즘에 부상 안 당하잖아. 여러분 요즘에 유리몸이라서 부상 당하는 본 적 있어요? 요즘 부상 안 당하는데? 민첩 죽이네. 속력 좋고. 얘는 무조건 스트라이커 아니면, 스트라이커 아니면 얘는 업, 씨에프 에스티로 써야 돼. 아, 일단 나는, 아니, 잠깐, 씨. 반페르시 일단 추천. 일단 바, 바꾸면, 마음에 안 들면 바꾸면 되니까. 삼 카가 없네, 삼 카. 한 이천오백 할라나? 반페르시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스태미너 칠십사밖에 안 돼. 야. 이 씨에프는 괜찮다, 근데. 예, 여기는 이렇게 좋은 애 없어. 자, 공팔이 반페르시 삼 카. 가격은 이천오백 예상. 확실한 건 아니고. 공육이 없어요? 공육도 삼 카가 없어. 어, 그러네. 이거 없네. 아, 김겨울 아빠님 죄송해요. 반페 좋네, 근데. 반페 나도 한번 써보고 싶은데? 이따가 한번 써봐야지. 반페 추천. 자, 앙리 봅시다. 공육 앙리 필수라 그랬으니까. 김호진님 어서와요. <clears throat> 오케이! 만들어줘. 하한가에 팔아줘, 그리고. 신엔진에서? 아, 신엔진 기준, 어휴, 겁나 비싸. 사천삼백. 앙리 장난 아니네. 장리 하나가 돈 다 잡아먹네. 이거 돈 못 주려고 했는데?
있는 시청자 꼭 써, 써달라 그랬어. 자, 일단 클리시 하향 갈게요. 클리시. 공, 공구 은카로 가, 내려올게. 자, 공구 은카 사백육십. 아, 어, 어서오세요. 비둘기님 어서오시고, 이율색깔 어서오시고. 앙리 없잖아, 지금. 산 거 아니잖아, 그쵸? 어, 앙리 근데 꼭 사달라 그랬어. 아, 이율형 이렇게 좋은 선수가 있네. 이천수, 아, 이천, 이천수 빵가는 좋습니다. 쓰세요. 지금 있는 돈이 얼마야? 구천구백. 자, 그리고 또 오버된 걸 줄여봅시다. 반페르시 빼, 일 카 써야 될 것 같은데? 산체스도 줄여야 될 것 같고, 다이어트 쏙 해야 되는데? 잠깐만, 지금 내가 봤을 때 다른 애들은 괜찮아. 다른 애들은 다 괜-, 어, 괜찮고, 그래, 반페르시를 일 카 써야 돼. 카솔라 잠깐만요. 자, 사백십. 자, 이제 좀 맞, 이제 좀 맞는다. 카솔라 이름 바뀌었어? 카솔라 이름 바뀌었어요? 뭘로 바뀌었지? 램지, 그래. 아논 램지. 카소룰라. 아, 괜찮네. 램지 괜찮네. 근데 수비 참여도가 너무 높은 게 좀 흠이다. 스태미나 어딨지? 스태미나 겁, 스태미나 쩐다. 근데 너무 미, 저 민첩이 떨어져. 육십구밖에 안 돼. 어, 약간 내가 봐도 약간 문제가 있, 약간 그럴 것 같아. 카솔라 너무 느려. 자, 누구 한 명 괜찮은 애 없어요? 자, 미안해. 반페르시 못 사. 돈이 없어서. 미안해요. 반페르시 취소됐어. 자, 우리 돈이 없어서 반페르시 일 카로 내려왔습니다. 햄버프레님 마음은 고마워. 그 상한가에 빨리 팔어. 햄버프레님 감사합니다. 좀 앙리가 들어가는 순간 물이 넘쳐 흘렀어. 아, 융벨 있어, 융벨이? 음, 좋구만. 맞아, 융벨이요. 아, 새우형님 가지구나. 아, 융벨이. 아, 융벨이 좋다. 융벨이 당첨.
융베리를 가운데 놓고 외질을 원인치 하자. 여기 융베리 놨자. 잠깐만. 이백십. 딱 맞아, 딱 맞아. 월콧, 월콧 한번 보고. 월콧은 근데 라이브 부스트 먹었네, 지금. 잠깐만, 잠깐만. 야, 나는 반페르 대신에 월콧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 근데 finesse shot이 없네. 월콧은 패스가 좀 안 좋아. 자, 그리고 월콧 속력만 좋아. 속력만 좋다고 되는 건 아니야. 솔직히 너무 느려. 얘는 보세요. 지금 칠십육이잖아. 칠십육에 높은 높이면 스태미너 죽어, 죽어. 얘는 안 좋아. 나중에 후회합니다. 후반만 넘어가도 딸려. 내가 볼 때 이게 제일 무난해. 자, 내가 볼 때 이게 제일 무난하고, 이 정도면 그냥 알뜰하게 잘 짠 것 같아. 자, 시청자분, 여기서 바꾸고 싶은 게 있으면 딱 두 명만 바꾸세요. 두 명. 두 명 이상은 안 돼. 자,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물론 이제 더 좋은 선수도 있고 각자 스타일에 따라 다른데 내 생각에 이 정도면 괜찮아. 어차피 뭐 완벽하게 짤 수는 없어. 일억 가지고. 공칠학리는 안 되는 거야? 공칠학리는 얼마야? 비싼가? 아, 별 차이 없네. 조금 더 싸네. 자, 결정은 시청자가. 아, 그건 바르샤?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자, 꿈 어서와. 근데 이 팀이 앙리만 아니면 더 좋아질 수 있어. 앙리만 아니면 반페르조 삼카 쓰고 외줄조 삼카 쓰고 더 좋아질 수 있는데, 자, 앙리 때문에 안 돼. 앙리를 넣기 때문에, 우르다 어서오세요. 앙리 때문에 사실상 오천만 원짜리 아스날이거든요. 그러니까 사-, 어쩔 수 없어.
갑니다. 음, 시청자가 이거 하고 싶다. 하고 싶은 건, 이거 중요한 거. 내가 써보고 알려줄게. 여러분, 제가 이, 이 팀이요. 직접 써보고 어떤지 알려줄게. 앙리 어떤지. 궁금하지 않아요? 앙리 어떤지? 뭐야, 여, 여자친구 사준 거야. 자, 이대로 살게요. 이대로 갑니다. 이제 끝났어. <clears throat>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 시즌 맞추고 사자. 어, 나 이렇게 살 때 겁나 실수할까봐. 어, 올랐네, 앙리. 아, 씨. 아니, 아직 돈 여유가 있어서 괜찮아. 모른다고 몇 번 얘기해야 돼. 모른다고 여자친구 사줘서. 귀 먹었냐고. 아, 진짜. 그래서 두 번 넘게 얘기한 것 같은데, 그쵸? 자, 보청기를 사줘야 될 것 같아. 보청기 누가 하나 사줘라. 불쌍하다. 자, 외질 살게요. 야, 그리고 무, 야, 무슨 복어냐고 뭐 이렇게 반말을 해. 기분 나쁘게. 우리 매너방이잖아. 내가 네 친구냐? 어? 매너가 없어. 자, 여러분 반말하지 맙시다. 나는 초등학생 때도 반말 안 하잖아. 어? 그, 그런 반말은 니네 엄마한테 하는 거지, 마. 밖에 나가서 그러면 맞아. 그러면 안 돼. 그것도 한 대 안 맞는 줄 아냐? 어? 엄청 많이 맞아. 자, 조심해야 돼. 항상 말 조심. 그래, 다음부터 그러지 마. 자, 클리시 살게요. 그래, 사이다. 오케이. 고마워. 사과해줘서 고마워. 형도 미안해. 자, 형도 미안해. 그 형도 좀 기분 나빴어. 그 말 듣고. <laughs> 뭐, 듣기 따라 나름이죠. 뭐, 잔소리 들을 수도 있고, 조언을 들을 수도 있고, 그쵸? <laughs> 매니저 채팅 하려고 하- 어? 아, 캠벨이 아직 안 떴어. 사냐 샀고, 레만. 자, 우리 다 샀고요. 지금 캠벨만 사면 돼, 캠벨. 자, 말 나온 김에 캠벨하고 투레 비교해보자. 아, 병 주고 약 주고 아니라 사과했으니까 나도 사과 받아주고 나도 사과하는 거지. 서로 실수할 수 있으니까. 그쵸? 자, 속력은 투레가 좋고, 자, 민첩도 얘가 훨씬 좋아. 뚜, 뚜레. 대인도 비슷하고, 볼 컨트롤도 얘가 낫고, 헤딩만 캠벨이 낫네. 캠벨 일 카도 아니야, 이 카야. 이거, 이거 꼭 그거 사야 돼? 그래, 그냥 투레 쓰면 안 돼?
자, 빨리 결정해. 아니, 지금 있어. 매물 있어. 매물 있을 때 한 번 더 생각해봐요. 콜트 오케이. 자, 콜트 갈게요. 자, 이거 맞나? 콜트가 두 개 들어가 있어. 공육이었지? 공육하고 공구 차이가 뭐야? 자, 시청자 여러분, 공육, 공구 차이 좀 알려줘. 아, 어차피 얘는 매물이 없어서 고민을 해결해줬어. 자, 다 샀습니다. 자, 늦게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고요. 지금 아스날 일억으로 샀어요. 안정환 또 있네. 아, 이렇게, 왜 이렇게 한 방에 안 돼? 누가 못 올라갔어, 지금? 클리시, 디아비. 아, 어서와요, 양짜님. 자, 로날두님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제 외질, 제 왜 저래? 자, 잘못 산 거 없죠, 지금? 다 잘 샀지? 앙리 넣고, 반페르시. 반페르시 있었네, 딴 거. 거의 다 된 거 같은데? 호날두 빠지고, 일단 위치 맞춰볼게요. 자, 됐고, 앙리 넣고, 가운데 융베리. 융베리가 없고, 일단. 자, 디아비 가운데로 오고, 자, 클리시 옆으로 가고, 콜로투레 오고, 자, 디아비 오고, 사냐 오고, 산체스랑 외질, 산체스 외질. 자, 산체스 외질 어디 갔지? 융베리.
산체스 있고, 외질. 아, 외질 들어와 있구나. 오케이. 다 됐다. 자, 다 됐죠? 다 됐죠? 나 다 됐지? 얘 누구 잘못 샀어? 맞는데? 어, 다행이야. 다 샀어. 잘못 샀나? 사람 불안하게. 음.
이게 불안해 사는 게, 어, 쉬워 보이죠? 막상 해봐. 그러면 실수한다. 자, 이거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가요. 출정식 가고 싶은데, 자, 지금 하나, 존 존스 사카랑 에브라 육 카 도전이 들어와가지고, 요까지 하고, 녹화 종료할게요. 아, 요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일단, 다른 게 있으니까 일단 녹화 종료하고, 이따가 시간 남으면 들어와서 내가 한번 해볼게. 자, 일단 녹화 종료합니다. 이거 잘 짠 것 같아. 자, 주인분 만족하